자, 내일장 관심 종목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드릴 기업은 아셈스라는 기업입니다. 신규 상장이고요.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투자 포인트 설명을 드리고 차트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아셈스는 올해 2월인가 그 정도에 상장했을 거예요. 볼까요? 네, 올해 2월 달에 상장을 했고요. 이 회사는 친환경 접착 소재, 친환경 접착 소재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접착을 한다 그러면은 본드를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예, 본드를 많이 생각을 하는데 이 아셈스 같은 경우에는 이 본드가 아니라 필름과 이 필름, 필름과 필름을 붙여서 사물과 사물을 접합할 때 hot melt 필름이라 그래서 필름 자체를 열로 접착을 시켜서 이렇게 붙인 형식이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인체에 유해한 본드 같은 환경 물질이 나오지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부분의 나이키와 아디다스, 이제 이 아셈스 고객사인데, 나이키와 아디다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친환경을 중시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는 신발을 본드로 붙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필름으로 현재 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셈스가 국내 최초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량 상용화를 했고요. 신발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자동차 그리고 의류에도 다양한 형태로 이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친환경 접착 소재의 선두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무수염색사라는 기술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신발이 있는데 신발에 보시면 다 실로 하나하나 꼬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실을 이 실 색깔, 여러분들 신발 색깔 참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이 나이키의 대표적인 신발이 플라이니트라는 신발인데 이 신발이 겉피가 실로 짜서 만들어지는데 이 실을 염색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폐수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나이키 입장에서는 이 폐수가 발생된 걸 해결을 하고 싶어 하는데 이 무수염색사라는 기술을 활용하게 되면은 쉽게 말해서 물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진공 감압 형태로 물이 없이 염색을 하는 기술을 세계 유일하게 개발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현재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일단 나이키 쪽에다가 제안을 이제 국내 나이키에는 이제 제안했고, 이제 미국 본사에다가 이제 제안을 해서 아마 이것이 통과가 된다라면은 어마어마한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나이키나, 보신 것처럼 나이키나 아디다스 입장에서도 자사의 제품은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무수염색사를 사용합니다라고 엄청난 광고를 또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오히려 뭐 나이키가 먼저 하든지 아디다스가 먼저 하든지 좀 경쟁적으로 먼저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친환경 접착 소재 그리고 무수염색사라는 세계 최초로 개발한 이 기술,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집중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뭐 오로라 프린팅 기술이라고 해서 기존의 인쇄 방식 대비해서 친환경적이고 내구성이 좋은 첨단 프린팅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는 아디다스 축구화에 적용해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뭐 축구화, 농구화, 야구화 등 바닥을 보시게 되면은 단순한 색깔 위주였었던 신발 바닥이 보시는 것처럼 조금은 컬러풀하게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 아셈스 상당히 회사도 좋고 기업도 좋고, 그렇다면은 뭐 단순하게 뭐 회사의 어떤 성장성이나 기술은 알겠다 그러면은 뭐 영업이익을 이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 현재 아셈스의 시가총액이 1,700억인데 올해 예상된 영업이익이 한 100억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현재 올해 PER 기준 17배인데 얘가 가지고 있는 무수염색사라는 그리고 친환경 접착 기술의 어떤 선두주자라는 것을 봤을 때는 그 이상의 multiple을 충분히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단타 딱 여러분들 들어보시더라도 뭐 테마주도 아니고 단타 종목도 아니겠죠. 이런 것들은 사서 이게 지금 뭐 시가총액 1,700억이니까 최소한 한 2,500억에 3,000억까지는 꾸준하게 가져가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아셈스 상당히 좋은 기업을 좀 찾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장기 투자 종목으로 좋을 만한 아셈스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